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단어는 all, 예, all, 전부란 뜻이죠. 그런데 발음 제대로 해야겠죠? All 하지 마시고요. 강세가 앞에 있습니다. All, all, all 아니고요. 마치 이응이 두 개 있어. 쌍이응이야. 오, 오 이런 느낌으로 발음해 주세요. All, all. 좋아요. 전부라는 뜻이죠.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That's 뭐의 줄임말이에요? That is죠. That is all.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이 전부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것이 전부야. 즉, 그게 다야. 이 뜻이에요. 어떤 느낌일 때 이런 말을 사용을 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음, 저랑 엄마랑 있는데 엄마가 어, 이것도 좀 하- 설거지도 좀 하고 거실 청소도 좀 하고 어, 저기 방도 좀 닦고 이것저것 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 한 거예요. 설거지도 하고 방 청소도 하고 바닥도 다 닦고 막 창문도 다 닦고 화장실 청소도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엄마 뭐 더 할 거 없을까? 이렇게 했을 때 엄마가 음, 그게 다야. That's all. That's all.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That's all. That's all. 그게 다야. 네, 쉬운 문장이죠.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재밌는 문장이에요. 좀 길어 보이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All horses are animals, but not all animals are horses. All horses, horse. 말이란 뜻이죠, 말. 여러분, 말이 뭐예요? 이, 이 입에서 나오는 말 말고 이렇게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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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다니는 말이요. 다리 네 개 달리고 목 길고 그거. 기린 말고 말. 그 말이에요. Horse. 그런데 말들 할 때는 s를 붙여서 horses, horses 이렇게 발음합니다. All horses, 모든 말들. All horses are animals. 모든 말들은 animals, 동물이다. Animal, 동물이란 뜻이죠. All horses are animals. 모든 말들은 동물이다. But, but, 하지만 not all animals. 모든 동물들은 말, 말들이 아니다. Not all animals are horses. 모든 말들은 동물이야. 하지만 모든 동물이 말은 아니다. 이 뜻이에요. All horses are animals, but not all animals are horses. 여러분, 저는 남자죠? 저는 남자예요. 그렇지만 남자가 다 저는 아니죠. 이거랑 마찬가지입니다. All horses are animals, but not all animals are horses. 모든 말들은 동물이다. 하지만 모든 동물이 말은 아니다. 다음 세 번째 문장입니다. 읽어볼게요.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Mail. 우편물이라는 뜻이에요. 이메일 하면 이메일이라는 뜻인데 mail 이거는 우편물입니다. All this mail. 이 우편물 모두 라는 뜻이에요. All this mail. 이 우편물 모두. Answer 라는 동사가 있어요. 답장을 쓰다 라는 뜻입니다. Answer. 원래는 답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답장을 쓰다라는 뜻도 있겠죠. 당연히. 이렇게 동사인데요. 명사로 대답이라는 뜻도 있어요. 대답. 근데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겠죠. You, 너는 답한다. 그런데 앞에 조동사 must가 있습니다. You must answer. 너는 답을 해야만 해. 너는 답장을 써야만 해. 이렇게 뭐뭐 해야만 해 라는 뜻을 보태는 조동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You go. 너는 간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에 must를 붙여 내가. You must go. 너는 가야만 해 라는 뜻입니다. 너는 간다. 너는 가야만 한다. 너는 가야만 한다. I eat. 나는 먹는다. I must eat. 나는 먹어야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문장에서 you must answer. 너는 답을 해야만 해. 답장을 써야만 해. 이런 뜻이에요. 너는 답장을 써야 해. All this mail. 이 우편물 모두에. 이런 뜻입니다. 다시 따라해 볼게요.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다음 문장. 자, 요 문장에서 제가 뭐 하나 지울게요. 요거 apostrophe랑 s 이거 지우겠습니다. 원래 이제 들어가도 다른 뜻이 되는데 너무 문장이 어려워서 이렇게 바꿀게요. He, 그는 worked, worked hard all year. He worked hard all year. He, 그는 worked, 일했다라는 뜻입니다. Worked, work, 일하다. 과거형 ed를 붙여요. Worked, 일했다. He worked, 그는 일했다. Hard, hard, 열심히란 뜻이에요. He worked hard. 그는 열심히 일했다. All year, 모든 년이 아니에요. 일 년 내내란 뜻입니다. All year, 일 년 내내. 요거는 단어로 그냥 통째로 외워두세요. He worked hard all year. 그는 일 년 내내 열심히 일했다. He worked hard all year. 그는 일 년 내내 열심히 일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Did you, did you, did you인데요. 연음. Did you, did you, did you eat? 먹다죠. Did you eat? 그러면은 먹었어? 너 먹었어? 이런 뜻이에요. Did you eat? 너 먹었어? Do you eat? 하면 너 먹어? 너 먹니? 라는 뜻인데 Did you eat? 너 먹었어? 이런 뜻입니다. 과거형이에요. Do의 과거죠. Did you eat? All of it? All of it? 전부 다. 전부 다. 이런 뜻이에요. All만 해도 전부죠. Did you eat all? 전부를 먹었어? 그런데 all of it 무슨 뜻이냐면은 자, 이거 기억나요? A of B가 뭐였어요? B의 A였죠? B의 A. 자, 그러면 all of it은 뭐예요? 그것의 전부. 뭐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의 전부예요. All of it. 그러면은 사실 그냥 all이랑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외국인들은 이렇게 표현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all of it, all of it 통째로 기억을 해주세요. Did you eat all of it? Did you eat all of it? 너 그걸 다 먹었어? Did you eat all of it? 야, 너 그걸 다 먹었어? Did you eat all of it? 이런 표현입니다. 자, 문장들 마지막으로 한 번씩 읽어볼게요. 첫 번째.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All horses are animals, but not all animals are horses. All horses are animals, but not all animals are horses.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You must answer all this mail. He worked hard all year. He worked hard all year. Did you eat all of it? Did you eat all of it? Did you eat all of it? 네, 좋습니다. 아, 문장들 다 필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열심히 따라 읽고 그리고 어, 해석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녹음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이거 필기한 것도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